자, 오늘은 김장배추 간하기. 이 배추 간하기가 때로는 어렵잖아요. 근데 이 배추 한 포기 소금 레시피만 알면 천 포기도 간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쪼개가지고 이 절반을 이렇게 쪼개주세요. 그래야 이제 간이 쏙쏙 잘 배거든요. 자, 이렇게 갈라가지고 이 다라에다가 물을 부어주세요. 절대 이 다라에는 소금을 치지 마세요. 소금을 치지 마세요. 여기 찬 물에는 절대 소금을 치지 마세요. 세 번 강조했어요. 이 배추를 푹 흠뻑 담가가지고 물을 빼지 말고 이대로 들어서, 자, 이런 비닐봉지에다가 간하면은 진짜 편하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한 포기가 됐죠. 소금 종이컵 기준으로 이 한 컵을 이 반 포기당 넣어주세요. 자, 그러니까 배추 한 포기에 이 컵으로 소금 두 컵을 넣으면 이 간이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아주 잘 간해지거든요. 자, 이렇게 올려만 놓으면 돼요. 그리고 배추 폭이 아우 너무 크다 싶을 때는 두 컵 반. 자, 이대로 계속 반복하면 돼요. 자, 이렇게 싱크대에서 열 포기 정도는 이렇게 비닐을 사용을 하면은 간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잘 흔들어서 사이사이에 들어갈 수 있도록 바람도 빼주고 이렇게 해서 국물이 흐르지 말라고 좀 해주고, 김치통에다 물을 담아서 이렇게 좀 눌러주세요. 그래야지 혹시 김치통이 떨어져도 물이 흐르지 않아서 저는 이 방법이 너무 좋거든요. 그리고 중간에 한 여덟 시간 이후에 꼭 한번 우아래로 뒤집어 주셔야 돼요. 자, 하루 이십사 시간이 지났어요. 절반으로 쑥 줄었고 배추가 아주 잘 간해졌어요. 봐보세요. 음, 어, 이렇게 눌러봐도 물이 낭창낭창하니 올라와 있고 적당하니 아주 잘 간해진 것 같아요. 이제 이 속까지 깨끗하게 흔들어 가면서 세 번을 씻어 주셔야 돼요. 살랑살랑하니 이렇게.
자, 이 싱크대에서 배추를 씻을 때 이 망이 정말 좋아요. 이 망을 양쪽에다가 이렇게 걸쳐 놔두고 이렇게 씻어서 이쪽으로 옮겨 놔두면 정말 저는 싱크대에서 배추 절이기가 너무 편하고 좋더라고요. 자, 이렇게 깨끗하게 세 번 씻어가지고 이 마무리되는 꽁지를 이렇게 깨끗이 좀 떼주셔야 돼요. 그래야 바로 여기다 양념하기가 좋아요. 물을 쭉 한 다섯 시간 정도는 빼주셔야 돼요. 그래야 김치를 담아놔도 양념이 흐르지 않고 또 물기가 많지 않는 이 김치가 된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깻잎도 안 좋은 게 있으면 하나씩 떼가면서, 자, 이렇게 배추 한 포기에 종이컵 기준으로 두 컵 이렇게 해놓으면은 정말 이 간은 정말 실패가 없어요. 그래서 만 포기, 천 포기도 간할 수 있답니다. 너무 간하기가 쉽죠. 그래서 올 김장은 집에서 한번 꼭 담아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여기 봐보세요. 이 깻잎, 이 깻잎도 절대 버리지 마세요. 깻잎이 없으면은 김장배추를 양념을 해서 담아놓고 제일 윗부분은 골이 끼고 김치가 많이 손실이 되거든요. 두껍게 덮으면 덮을수록 김장김치는 이렇게 싱싱함이 살아있고 또 우거지가 끼지 않기 때문에 꼭 이걸 버리지 말고 간수해 두세요. 자, 아주 중요한 레시피 오늘 전달해 드렸으니까요. 꼭 올해는 안심하고 배추를 절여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어제 배추를 간해 놓고 오늘은 맛있는 양념을 할 거예요. 젓갈이 좋으면 육수를 내지 않아도 되지만은 그래도 디포리하고 여기 국물멸치를 조금 육수를 좀 내줄게요. 물 삼 리터를 부어주세요. 디포리 백이십 그램, 국물멸치 백이십 그램을 넣어주고 육수를 한번 내주세요. 자, 육수가 내지고 있는 사이에 이런 갓이랑 미나리랑 좀 따듬어 주셔야 돼요. 이 미나리는 따듬기가 진짜 참 옹삭해요. 이렇게 한 줌을 가지고 이파리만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, 이렇게 쭉쭉 잡아 떼주시면 돼요. 하나하나 따듬기가 너무 시간 걸리고, 음, 이파리도 사실 먹을 수 있는데요. 이렇게 대충 이렇게 쑥쑥 훑어주기만 하면 돼요. 자, 한 사십 분 정도만 육수를 이렇게 내주세요.
혹시 비닐이 있을지 모르니까 이렇게 깨끗하게 여러 번 여러 번 이렇게 망으로 이렇게 건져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다가 찹쌀죽을 쓸 거예요. 이 찹쌀죽을 세 컵을 미리 불려놨었는데 한 두 컵 정도만 해야 되겠네. 이 찹쌀은 여기 김치 간을 때 같이 불려 놓으세요. 그러면 찹쌀이 낭글낭글하니 잘 불려 있거든요. 이 찹쌀은 눌어붙은 성질이 있기 때문에 간간히 한 번씩 이렇게 저어주셔야 돼요. 자, 이 찹쌀은 손으로 딱 대서 이거 깨지면 잘 죽이 써진 거예요. 이제 죽 식으라고 놔두고. 자, 이렇게 적당히 식었으면 여기다 새우젓 종이컵으로 두 컵이요. 그리고 요 생멸치젓. 자, 생멸치젓 반 컵. 이 맛있는 생멸치젓을 넣으면 정말 옛날 그 김치 담을 때 미온도를 많이 넣었잖아요. 그것처럼 아주 맛있게 돼요. 자, 이 젓갈을 미, 미리 좀 이렇게 찹쌀을 과 함께 이렇게 버물려 놓으면 이 찹쌀이 좀 빨리 삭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버물려서 놔두고, 이제 믹서기에 양념 갈기. 자, 이렇게 큼지막한 사과 세 개 잘 갈리라고 이렇게 좀 썰어주고, 여기 생강도 이십 그램 넣어주고, 이 통마늘이에요. 통마늘은 이백오십 그램 넣어주고, 이제 믹서기에 다 갈아줄 거네요. 이 건고추나 일반 홍고추나 아무거나 넣으셔도 돼요. 삼십 개 정도. 그리고 청양고추 이십 개. 청양고추가 들어가야만이 김치는 아주 맛있어요. 자, 이 붉은 새우 삼백 그램. 이 붉은 새우는 꼭 물에 한번 헹구셔야 돼요. 이 새우 머리는 좀 텅 비어 있어서 이 속에 짠 간이 많이 들어 있어서 까딱하면 김치가 짜질 수가 있으니까 물에 한번 꼭 헹궈서 삼백 그램 같이 갈아주고, 그리고 요 매실원액 반 컵. 자, 양파를 빼먹을 뻔했네. 양파 하나 같이 갈아주고, 자, 여기에 이제 고춧가루 세 근 넣어주고요.
자, 이렇게 대충 고춧가루를 미리 모든 양념하고 버무려 놔야만이 고춧가루도 불고 색깔도 이뻐진답니다. 자, 야채 양념에는 미나리 이렇게 한 줌, 한 줌을 아주 아주 얇게 얇게 아주 쫑쫑쫑 썰어 버리세요. 그렇지 않으면은 배추가 익고 나면 양념들이 돌아다니는 게 지저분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아주 쫑쫑쫑 썰어세요. 그리고 이렇게 갓도 한 줌, 갓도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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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쫑쫑쫑. 자, 이건 대파 다섯 개 이렇게 중간을 갈라 가지고 대파도 아주 미나리 썰듯이 얇게 얇게 썰어주세요. 아주 쫑쫑쫑쫑. 자, 여기 이제 양념해 놓은 것을 이제 부어서 다 버무려 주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간을 보셔가지고 싱거우면 새우젓이나 까나리액젓 아무거나 치셔도 돼요. 저는 간을 보니까 저희들 먹기에는 딱 좋은 것 같아요. 자, 이런 사각쟁반을 가지고 이제 한 가닥 한 가닥 양념만 묻혀주면 돼요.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. 배추김치는 이 사이사이에 하나씩 잘 정성 들여서 이렇게 발라야지, 그렇지 않으면은 안 바른 티가 확 나거든요. 그래서 이 이파리는 바를 필요 없이 이 줄기 부분만 조금씩 이렇게 바르시면 돼요. 이 배추가 아주 잘 절여져서 이 양념 바르기도 아주 수월해요. 이렇게 싱겁거나 그러면 배추가 살아서 산으로 갈 정도로 이렇게 그대로 살아 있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발라주면 돼요. 자, 이렇게 곱게 이렇게 따듬어서 반을 꺾어 가지고, 자, 양념이 흐르지 말라고 제일 나중에 한 가닥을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돌려주면 돼요. 자, 자, 이렇게 김치통에 담아가지고 제일 마지막 부분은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올려놓으세요. 자, 이, 이, 이 꽁지가 이렇게 엎어지게. 그래야만이 우거지가 생겨도 요 위에 부분만 우거지가 생겨요. 요대로 놔두면은 이 전체가 우거지가 생기기 때문에 이 한 포기를 버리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일 윗부분은 이렇게 뒤집어서 올려주세요. 그리고 너무 꽉 많이 담지 말고 이 배추가 숙성이 되면은 이게 국물이 나오면서 이렇게 넘칠 수가 있으니까 많이 담지 말고 여분을 좀 남겨 놔두시고 저 위에다가 정말 여기에다는 이 우거지를 많이 올려주세요. 정말 두껍게 많이. 그래야만이 우거지가 덜 생겨요. 많이 올려주셔야 돼요. 많이 두껍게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이 납작한 접시 같은 거 위에다 올려놔두고, 자, 이런 물병 같은 것을 눌러가지고 꾹 눌러서 뚜껑을 덮으시기 바랍니다. 눌러주면서 김치를 놔둔 것하고 그냥 이렇게 힘없이 담아만 놓고 이대로 놔둔 거하고 김치 맛도 다르고 또 우거지 끼는 것도 확실히 좀 방지가 되거든요. 그래서 이 통에 가득 담지 말고 이 접시를 올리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물병을 넣는 그 공간을 꼭 두셔야 돼요. 자, 오늘 이렇게 겨울철에 먹을 수 있도록 자, 배추김치를 좀 담아 보았어요. 자, 이렇게 함께 만들어 드셔서 건강한 식사를 하시고 겨울 내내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